성령의 열매, 오늘은 두 번째 희락입니다. 성경에는 기쁨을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기쁨을 쾌락이라고 말하고 영적인 기쁨을 희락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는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과 더불어서 희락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희락하면 우리 누구나가 느끼는 감정 중에 하나, 그런데 특별히 여러 감정 중에 좋은 감정이 이 희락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희락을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까닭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얻는 기쁨과 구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기쁨은 육체적인 욕구가 채워질 때 얻어지는 기쁨. 그런데 희락은 영적인 변화를 통해서 얻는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이루어서 내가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돼서 얻는 우리의 대부분 기쁨은 어떻게 보면 희락이라고 하는 표현보다 쾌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늘 금요 응답에 보면 나오기 싫은데 오늘 내가 믿음이 좋아지니까 <laughs> 내가 나오기 시작했어. 이런 기쁨. 그런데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찬양 속에서 내가 은혜를 받았어. 이게 이제 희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아, 희락은 그래서 영적인 변화를 경험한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쁨은 현실적인 성취와 관계가 있다면 성령의 열매로서의 희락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 될 수 있지만 희락이라고 표현할 수 없는데, 오직 희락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희락은 세상의 조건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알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기쁨을 하려고 얼마나 많이 노력해요. 요즘 현대 사회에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좋은 옷도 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운동도 다니고 다 기쁨을 추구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내가 뭔가 성취하고 세상에서 얻어지는 기쁨과 다르게 희락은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최근에 우리 한국에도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젊은 사람들에게 그냥 잘 모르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중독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약물 중독이 있고 인터넷 중독이 있고 게임 중독이 있고 여러 가지 중독을 통해서 정말 그것이 참 기쁨인지 알지 못하도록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는 기쁨, 그때는 즐겁지만 지나가면 전혀 기쁘지 않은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중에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라고 하는 찬송가 가사를 쓴 분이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파니 크로스비라고 하는 아, 여성 지도자입니다. 그는 아주 어렸을 때에 난 지 육 개월 만에 시각을 잃어버리는 슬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처음부터 시각을 잃어버렸던 것이 아니라 태어나고 시각을 잃어버리니까 그가 점점 크면서 실망과 좌절과 낙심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지만 그 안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서른세 살가 되었을 때에 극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뉴욕의 전도 집회에 참여해서 찬송가를 듣는데 우리가 잘 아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라고 하는 찬양을 들으면서 그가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도 돌아가셨구나. 나의 죄를 지시기 위해서도 돌아가셨구나 라고 하는 고백을 하면서 그의 마음의 문이 열려졌어요. 비록 영적 그 시각, 세상을 보는 눈은 잃어버렸지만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가사에 이런 고백이 있었다고 해요. 이 몸밖에 바칠 것 없어 이 몸 드립니다. 그때에 이 크로스비 여사가 마음에 다짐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내 몸을 드릴 텐데 내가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그가 글을 잘 썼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찬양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찬송가를 작사하는 작사, 꼭 그 우리나라에 알려지지 않은 찬송가도 너무 많아서 한 구천 개의 찬양시를 남겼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찬송가에도 예수께로 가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기도하는 이 시간, 나의 영원하신 기업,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이 모든 찬양이 이 크로스비 여사가 지은 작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장애를 가지면 오래 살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크로스비 여사는 구십오 세까지 살았어요. 찬양을 통해서 기쁨이 있으니까 그가 건강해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죽음을 앞두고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런 고백을 하고 하나님 나라를 갔다라고 하는 그 기록에 표현되어 있는 걸 보면 그는 어떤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를 잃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믿음을 통해서 얻어진 자신의 행복을 고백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을 우리가 다 누린다고 하더라도 우리 마음에 불평과 불만이 쌓이면 그것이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없고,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 있다고 하더라도 감사와 기쁨이 우리 안에 있으면 기뻐할 수 있다. 저는 오늘 이 저녁이 저와 여러분이 환경에 지배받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기 시작할 때부터 그 기쁨이 있습니다. 내가 좀 제가 오늘 어느 모임에 이렇게 가서 보니까 이 세상에 멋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누군가가 아, 누군가와 이렇게 비교하기 시작하면 아이, 절망할 것밖에 없죠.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그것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내 존재 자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깨닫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감사와 기쁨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온 우주에 나 하나 있는 것처럼 사랑하고 우리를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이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처음 이 말씀이 들려졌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또 다르다면 요즘 얘기하면 불황시설에 사는 사람처럼 사는 존재들이었어요. 그 외에 애굽도 국가를 이루었고 큰 나라를 이루었고 주변의 국가들이 국가 형태를 이룬 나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광야를 지나면서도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함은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배 때마다 확인해야 될 게 뭔가? 아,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최고로 중요한 존재다. 저는 그 고백이 매 순간 우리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희락은 영적인 가치를 알 때에 주어집니다. 하박국서를 보면 하박국 선지자에게는 기쁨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 있을 때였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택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뭔가 내게 은혜를 베푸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방 민족을 섬기도록 포로로 잡혀가도록 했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에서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아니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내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데 그냥 거기에 빌붙어서 사는 사람들은 잘 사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괴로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이를 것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환경에 지배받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면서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얻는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 고백할 텐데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렇죠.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보니까 지금 내게 손에 잡히는 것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슬퍼하고 낙심하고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됐다라고 하는 사실, 그거 하나만으로도 나는 기뻐하겠습니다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송명희 시인이 있습니다. 육체의 연약함을 이겨보려고 이 송명희 시인은 뇌성마비로 한번 말하려고 하면 온 사지를 뒤틀어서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 어려운 분이 송명희 시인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런 찬양의 가사를 썼어요. 우리가 이 가사는 너무나 잘 알죠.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하는 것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송명희 시인은 이런 고백을 해요. 공평하시대요. 우리가 보기에는 공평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분은 여전히 공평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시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을 감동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기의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할 뿐만 아니라 그 공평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어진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 그가 처음에는 세 번씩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도 우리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했을 때 내 은혜가 족하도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후로는 한 번도 그 육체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똑같은 환경 같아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기쁨으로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것이 절망의 문제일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희락은 환경에 의해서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저녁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을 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희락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기쁨을 구해보신 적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매일 뭐 달라고만 했지 기쁨을 구해본 적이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의 환경, 우리의 삶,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나의 삶, 내 환경에 대해서 내가 필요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구했지만 내 믿음이나 내가 지금 필요한 내 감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만남을 갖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먼저 우리가 기도에 들어갈 때에 우리는 두 가지를 빼놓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의 함께하심, 우리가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를 만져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희락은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희락은 하나님의 함께 계심을 느낄 때 경험할 수 있어요. 아무리 우리가 기쁨으로 충만한 것처럼 여겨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으면 그것은 희락이 아니라 쾌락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시편 칠십삼 편에 보면 시인은 영적인 침체에 빠졌어요. 왜냐하면 악인이 잘 되는 것, 의인이 안 되고 오히려 재앙이 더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같이 이렇게 한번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얼마나 이 시편 성도가 자기가 보니까 짐승처럼 매일 하나님께 따지기만 했던 거예요. 하나님 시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 계속 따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 저 사람은 잘 되고 나는 잘 안 됩니까? 매번 따지는데 하나님이 그를 딱 붙드시고 만져주시니까 그때부터 그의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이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기에서 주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한 거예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을 만나는 체험이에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머리로는 아는데 머리로는 아는데 가슴으로 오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저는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머리로 아는 것이 우리 가슴까지 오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머리는 지식이죠. 가슴은 체험입니다. 한국교회가 점점점 열정이 식어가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체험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체험까지 끌어내려야 되는데 체험이 없고 그냥 알기만 하는 거예요. 알기만 하면 판단하고 뭔가 다 아는 것 같은데 기쁨이 없어요. 체험이 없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체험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가슴까지가 아니라 이제 우리는 창자까지 내려가요. 창자로 가면 뭐를 하죠? 소화를 시키죠. 영약이 온몸으로 공급이 되고 에너지가 생겨서 그대로 옮겨지는 역사를 이룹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창자까지 내려가서 그게 에너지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는 능력의 사람으로 바뀌는 것까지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것이 참 희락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오늘 이 희락이 뭐라고요? 성령의 열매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이것은 우리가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희락의 핵심은 성령의 역사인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오늘 제가 안 써놨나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우리가 잘 알죠. 거기에 뭐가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 그게 아니죠. 그 다음에 뭐라고 써놨어요? 십구 절에? 네? 그렇죠. 그 마지막에 이 모든 것의 역사는 어디에서 오냐? 성령이 소멸되지도록, 성령의 역사가 소멸되지 않도록 할 때에 그것이 기쁨이 유지될 수 있다. 성령의 역사가 소멸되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기쁨이 없어지고 기도가 끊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대로 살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고 성령의 역사를 기대해야 되고 성령의 역사가 나를 이끌어가도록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것만이 아니라 성령이 나를 주관하고 이끌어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저녁이 우리 모두가 희락을 우리 마음속에 담기 위해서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이끌어가고 성령이 소멸되지 않고 성령이 우리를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능력을 경험하는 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꼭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내게 그 기쁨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여러분, 쾌락이 아니라 희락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텐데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오늘 이 저녁이 우리의 기쁨으로 다시 회복되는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인 희락이 어떻게 우리 안에 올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지를 함께 생각했습니다. 희락은 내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희락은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경험하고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저녁 그 하나님의 희락과 기쁨의 역사가 체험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늘로부터 오시는 신령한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락을 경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